용인시 기흥구 영덕동에 주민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문화체육시설이 드디어 문을 열었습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 규모로 건립된 흥덕청소년문화의 집과 기흥국민체육센터인데요. 두 시설 개관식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참으로 훌륭한 시설이 오랜 기다림 끝에 이렇게 탄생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흥덕 지역에 계신 시민들, 기흥구 시민들께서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기흥국민체육센터에서는 우리 기흥의 시민들께서 이것을 많이 이용하셔서 건강 증진도 하시고 또 가까운 분들하고 더욱더 친목도 잘 도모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착공해 삼 년 칠 개월 만에 완공된 이 시설은 총 사백이십삼억 원이 투자됐는데요. 흥덕청소년문화의 집에는 댄스 연습실, 동아리실, 미디어실, 공연장 등 청소년 전용 공간이 마련됐습니다. 개관식 당일에는 문화의 집을 이용하는 청소년들이 노래와 댄스 연습을 하는 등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장비도 다 좋은 것들, 다 새 것들이고 다 갖춰진 느낌이 들어서 진짜로 협조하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설레고 재밌어요. 이런 시설이 만들어지는 게 모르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서 조금 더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학생들의 교육이 학교 담장을 넘어서 지역사회까지 펼쳐지고 지역에 있는 시민들이 학교의 시설도 함께 공유하는 이것이 이제 시대적 흐름인데 지역에서 학생들이 함께 건강하고 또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함께하는 지역과 함께하는 이 플랫폼이 용인시에서 선두적으로 잘 되고 있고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됩니다.
기흥국민체육센터에는 이십오 미터 육 레인 수영장과 농구 배드민턴이 가능한 다목적 체육관, 스크린파크 골프장이 들어섰습니다.
지난해 오월 장애 청소년을 가지신 학부모님께서 동백에 사시는데 동백복지관이 내년에 오픈하게 되는데 거기에도 수영장이 있는데 좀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 가족 샤워실, 탈의실, 화장실 이야기를 하셔서 제가 이곳부터 하는 게 좋겠다 해서 이곳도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이제 장애 비장애 벽도 자꾸 허물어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이렇게 시설을 했습니다.
이상일 시장과 유진선 의장, 손명수 국회의원 등 내빈과 참석자들은 개관식 후 두 시설을 직접 둘러보며 이용 방법과 세부 사항을 확인했습니다.
이 지역 주민 숙원 사업으로 알고 있거든요. 주민분들이 십 년 동안 여기에 대해서 관심 가지고 시에 많은 의견도 주시고 응원도 해주셔서 오늘날 이렇게 개관식이라는 유종의 미를 거두게 된 것 같습니다. 흥덕 주민들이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운영을 해주시면 저는 더 바랄 게 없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멋진 아, 체육센터 그리고 또 청소년 문화의 집이 만들어져서 앞으로 청소년들도 많이 이용하시고 또 우리 주민분들께서 수영장 또 이렇게 다목적 체육관 이 자리인데요. 많은 체육활동 즐길 수 있게 되신 것 같아서 너무 정말 기쁘고 좋습니다.
두 시설은 연간 육십억 원의 운영비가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용인시는 예산을 차질 없이 마련해 시민들이 사랑받는 공간으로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흥덕 청소년문화의 집은 용인시 청소년미래재단이, 기흥국민체육센터는 용인도시공사가 각각 운영하며 각 기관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과 이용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